아, 이게 그 관정이에요?
네, 여기 이게 물이 바로 올라올지 모르겠어요.
아. 네.
이게 몇 미터 박혔는지 모르겠네.
네.
그때는 관을 하나 더 넣어서 한번 뺐었는데 요번에는 여기에다가 직접 설치를 해보려고.
아하. 기름을 무슨 말통으로 하나 받아오셨네. <laughs>
십 리터. 이게 사 리터 들어가니까.
음.
기름 사러 갔더니 양수기 협찬 받은 거 넣게 철물점 아저씨가 양수기 협찬 받은 거에다가 하려고 이러고 다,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.
다 보고 있습니다. 아하.
올해 일 년 방치해가지고 좀 녹이 났네요.
음. 여기 안에 막 흙이 들어가고 하진 않아요?
여기 저거 씌워놨었어요.
아, 그렇죠. 그러니까 오늘 목표는 여기에서 물을 빼보는 거죠?
네, 설치를 해서 양수기 가동도 해보고 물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관 안에 관을 하나 더 넣어서 좀 더 깊게 물 있는 데까지 그거는
네. 네. 음. 네.
일단 해보고요. 물이 나오면 좋고.
아, 이게 그건가요?
뭐야? 뭐? 뭐? 뭐가?
이거, 이거?
아, 탄 거요.
태워 먹었다는 모터?
여기에 있었는데 여기서 뭐가 떨어져 이게 비닐이 깔려 있었어요.
네.
여기.
어,
여기까지 불이.
탄 거 고쳐서 쓸 수 있다고 그랬는데 이 정도면? <laughs>
이거는 안 돼요. <laughs> 제가 할 수 있었으면 했죠.
아, 그렇군요.
이게 돌다가 탄 게 아니고 진짜 불에 탄 거예요.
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이건 뭐예요? 타이어 위에 저
아, 저거 화분 요즘 유행한다고 하길래.
타이어 화분이에요? 정말. 해 떨어져요. 빨리 좀 해주세요.
오늘 좀 일찍 서둘렀는데도 그러네. 얘를 좀 설치를 빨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.
어디다 놨지? 안 돼요!
빨리 빨리.
겠지?
음.
안 됐네. 너무 가까워요.
음.
아, 그냥 여기서 해보지 뭐. 아, 어? 응.
철물점에서 부속은 얼마치예요?
어, 이거는, 이거는 이천 원. 이거는 만 이천 원.
꽤 가격이 있네요.
네. 철은 원래 비싸요. 이거 카플러인데 쉽게 뺐다 꼈다 할 수 있는.
음. 음.
얘를 이렇게 감아야 되니까 이 방향인가? 아마.
음.
아까 이거 찾고 있었어요.
음. 백 퍼센트 테이프지?
근데 아까 아저씨한테 설명 들었는데 철끼리 할 때는 꼭 이거 테프론 감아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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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누구는 물 새지 말라고 하는 거라 그러고, 제 생각에 나사 마모될까봐, 마모되면 다시 바꿔서 갈아줘야 되잖아요.
음. 네. 아. 음.
그 때문이 아닌. 어, 다 썼네?
아시는 줄
나 이거 더 써야 되는데?
안 사왔어요?
아, 집에 어디 많아가지고 안 샀는데 첫 쓰려니까 없더라고요.
안 샀구나.
한 이십 개는 있을 텐데. 오늘은 그냥 해보겠습니다.
뭘 자꾸 등록하신 거죠?
용접기, 에어컨, 또 하나 요즘에 뭐 했는데 최근에.
아.
지금 이렇게 하잖아요.
네.
이렇게 채워놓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뺐다 꼈다가 편한 거예요.
음.
오늘 엄청 서둘렀는데 일도 안 끝났는데 뛰쳐나왔단 말이에요.
그래서 촬영한 지 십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
응? 십 분밖에 안 됐어요? 원래는 좀 토치로 지져서 해야 된대요.
아, 잘 안 들어가서.
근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될 것 같은데? 어쩌지? 안 되나? 응. 이거 뭐야, 뭐야, 이거 깜짝이야.
<laughs>
됐을까? 근데 왜 돌아가죠, 밑에 게? 아, 돌려보지? 왜 돌아가지? 더 돌렸어야 되는 건가?
아씨, 어렵네. 오, 탔어, 탔어. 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? 그 저번에 후레쉬 켜고 찍은 거 최악이던데요?
네. 왜요? 뭐가요?
후레쉬 킨 나의 모습?
<laughs>
나중에 껐잖아요.
네.
그게 난.
아.
아니, 십자 드라이버 갖고 왔더니 일자예요. 안 되죠.
해가 산 쪽 뒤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
뛰기 전에 빨리 해야 돼.
빨리 빨리 빨리. 근데 댓글 중에 모종은 왜 매년 새로 심냐는 댓글이 있는데 왜 그래요?
네?
딸기 모종.
왜 매년 심냐고요?
네. 계속 심어두고 따면 안 되냐는 댓글이 있던데.
아, 그럼 수량도 안 나오고 이미 많이 출산을 한 거잖아요?
응. 아, 그래서요?
그래서 일단 수량도 적게 나오고 제가 배웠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.
응. 네.
하여튼 수량도 적게 나오고 뭐 병에도 이미 노출이 많이 돼 있고 본포에 그 원래 심겨있던 딸기 거기에 균도 많고.
어. 어. 딸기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은 네, 다른 데 물어보시면.
아예 맞을 거라고 생각해요.
그리고 왜 눈썹이 네 개냐고.
아, 생긴 게 그렇게 생기면 어떡해요. 우리 엄마한테 물어봐.
아, 진짜 네 개예요?
아니, 네 개가 아니고 눈썹이 이렇게 두꺼운데 위에 깎았어요.
네.
위에 깎으니까 이렇게 하면 깎은 자국이 나오는 거지.
아, 원래 두꺼운 거예요, 눈썹이?
그러니까 숫땡이처럼 큰 건 아닌데 여기에 이렇게 눈썹 자국이 있어요.
아.
생긴 것 같다 그런 건 반칙 아니에요? 반칙? 아, 진짜 너무하네.
가끔 그런 댓글이 있어요.
아니, 봤는데 생긴 것 같다가는 좀, 좀 그러네.
어. 어. 그럼 밑에 눈썹은 그린 거예요?
아니요, 그냥 제 눈썹인데요.
저는 맨날 그리는 줄 알았는데?
어, 안 그래서요.
아, 진짜?
그릴 때도 있지만 뭐 보통은, 보통은 쌩얼이죠.
아.
봐봐요. 똑같잖아요. 뭐 안 묻어나잖아.
그러네.